종로 삼 가에 있는 야장 포차거리 다녀왔어요. 포차거리는 종로 삼 가역 아무 출구나 나오시면 되는데 삼, 사, 오, 육 번이 가까워서 저는 오 번 출구로 나왔어요. 이날 육 차까지 해서 집에 네 발로 기어들어갔답니다. 내리자마자 돌아가신 송해 선생님이 계세요. 고기골목 쭉 한번 둘러보고 왔어요. 사람이 존나게 많아요. 탑골공원 쪽 포차도 한번 가봤는데 뉴스에 나온 막걸리 아저씨도 계셨어요. 첫 번째 포차는 이모네 포차입니다. 메뉴는 다양하게 있어요. 저희는 조기구이로 시켜줬어요. 소주는 당연히 먹어야죠. 사실 이런 곳에서 기본 안주는 기대하기 어려워요. 조기구이가 나왔어요. 맛은 뭐 그냥 생선구이 맛이에요. 분위기 때문에 먹습니다. 포차마다 한 병 이하씩만 먹으려고요. 두 번째 포차는 청춘포차입니다. 메뉴는 문어 숙회로 먹으려고요. 첫 번째 집과 거의 다르진 않아요. 문어 숙회가 나왔어요. 여긴 좀 나쁘지 않았던 게 숙회가 따뜻하고 질기지 않아서 괜찮았어요. 제가 오징어 문어 같은 걸 좋아하기도 하고요. 여기 사람들 보이세요? 사월, 오월에 종로 포차거리는 진짜 사람이 많아요. 세 번째는 골목길 포차입니다. 갔던 곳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었어요. 이번엔 새우 소금구이를 시켜줬어요. 하루 종일 해산물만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소주 먹는 주제에 다이어트는 신경 쓰고 있어요. 살 안 찌는 안주라도 이렇게 먹으면 살이 찌지 않을까 하던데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새우구이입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소금구이가 아니라 버터구이인 것 같긴 해요. 맛은 딱 여러분이 생각하는 새우 맛입니다. 쇼츠에서 본 새우 까는 법을 시도 중인데 잘 안 돼요. 사 차는 이모네의 다른 포차더라고요. 똑같으니 그냥 넘어갈게요. 근처 오락실에서 총도 한번 쏴보고 장롱에 박아뒀던 면허 꺼내서 음주운전도 한번 해보고 그러다 화장실 가고 싶어서 지하철 화장실 갔다가 근처 귀멸의 칼날을 되게 좋아하시는 사장님의 노래방도 가보고 거의 하나도 못 맞추는 타로집에서 타로 보고 마무리했습니다. 맛은 그냥 그래도 분위기는 좋았던 종로 야장포차거리였습니다.
Still here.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나와 함께 하던 날들이 이젠 기억마저 지.